네, 고를말 이수다 보고 왔습니다. 고를말 이수다 코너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참여로 진행이 됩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또 세상에 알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전화와 홈페이지를 통해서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귀에 쏙 박히는 키워드 그리고 친절한 설명이 돋보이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제주팟닷컴의 고재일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 모처럼 뉴스 에이에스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원희룡 도지사의 됐어 노트라는 키워드로 행정시장 내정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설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사실 지난주 방송 끝나고 야 이거 방송 후에 방송 보고 혹시나 에 그거 아니지 해가지고 바꿔버리면 어쩌나 틀리면 어쩌나 아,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역시 우리 원희룡 지사님은 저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네. 네. 걱정하셨나요? <laughs>
예, 예상대로 내정설에 어, 어, 내정설에 이름이 올랐던 제주시장의 안동우 전 부-, 정무부지사 그리고 서귀포시장에는 김태엽 전 서귀포시 부시장을 원희룡 지사가 각각 지명을 했습니다.
네. 네.
어, 안 후보자의 경우에는 삼선 도의원 그리고 정무부지사 경력으로 일 차 산업 전문성 그리고 직무 수행 능력을 갖췄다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어, 김 후보자의 경우에는 삼십이 년 공직 경험으로 지역 내 갈등 해소 그리고 시정 활성화를 기대한다라고 이렇게 배경을 밝혔는데요. 어, 하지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아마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후보자들의 음주운전 전력, 이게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에이에스이자 키워드로 무리하게 더 큰 베팅을 하는 그런 상황에 빗대서 인사참사, 묻고 더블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네, 꼭 이 손가락이 올라가야 되죠. 묻고 더블로.
예, 그, 예, 그 유명한 짤이 있습니다.
<laughs> 네, 지난주에는 저희가 어, 정치권에서만 이 반발의 목소리가 나왔는데 지금은 시민단체뿐만 아니라 또 공무원 내부에서도 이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웬만한 내정설의 경우에 이렇게 반발을 하는 경우 저, 저도 최근 몇 년 동안 본 적이 없거든요.
음, 네.
어, 제주 주민자치연대가 지난 팔 일 논평을 내고 이 비판에 가세를 했습니다. 불과 석 달 전에 음주운전에 적발된 인물을 서귀포시장에 내정한 거, 이거는 시민들의 부정적인 여론을 무시한 도지사의 인사권 남용이므로 지명이 철회되어야 하고 안 되면 김 내정자가 자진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촉구를 하기도 했고요.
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제주본부 역시 이번 인사는 청렴한 공직사회 건설을 위해서 노력해온 노력을 어, 물거품으로 만드는 오만의 극치다라면서 지명 철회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서귀포시 지역의 열두 개 시민단체가 이 지명 철회를 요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어, 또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보도를 보니까 이 김 후보자의 경우에는 단순한 음주운전이 아니라 이게 뭐 가로등 이 도로 연석을 들이받은 사실이 추가로 확인이 돼서 이게 더욱 논란이 일 것 같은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도는 도의회에 인사청문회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과연 도의회가 인사청문회를 수용할지도 관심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가 키워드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일부에서는 인사 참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더라고요. 그만큼 논란이 큰데 앞으로 상황을 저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A/S 소식은 저희가 드디어 송을 찾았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네.
지난주 송을 찾아줘라는 키워드로 어, 두문불출하고 있는 어, 더불어민주당 제주시갑 송재호 국회의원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네.
어, 저희 방송 나가고 이튿날인 오일 개원한 어, 국회 본회의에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뭐 제목까지는 아니고요. 컴백송 이렇게 한번 <laughs> 예, 뭐 불러보겠습니다.
네.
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제 그 활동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본회의 직후에 이제 뭐 국회의사당 계단을 걸어 나오는 모습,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민주당 소속 도의원들과 함께 어, 국회에서 제이공항 관련한 어, 내용을 논의하는 모습 이렇게 전, 전했는데요. 아마도 이게 뭐 그 하도 저희 팡팡뉴스를 비롯해서 도내 다른 언론들이 이제 계속 문의가 갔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 의식하셔가지고 에스엔에스에 뭔가 좀 건재함을 과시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올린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네, 어, 저희가 송재호 이제 의원의 모습 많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원 마이 웨이예요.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사실 도내에서 모든 지금 주목과 이목이 지금 집중되는 어, 뉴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요즘 뭐 제주 특히 전국 뉴스도 그렇고요. 이분 아니면 참 뉴스가 안 됩니다. 네, 원희룡 도지사 얘기인데요.
네.
전지적 원희룡 도지사 시점에서 봤을 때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데스노트, 아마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내용은 어떤 걸까요?
네. 본인?
대통령 어, 어, 원 누가 아닌가 싶은데 뭐 그렇습니다.
<laughs> 네.
지난달 몇몇 언론을 통해서 이제 중앙정치 재개의 불씨를 지피기 시작한 원희룡 도지사, 아, 자신의 행복을 행보를 드디어 이제 좀 더 보다 적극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어, 래퍼 아들 때문에 많이 유명하죠. 예, 미래통합당 장제원 의원, 아, 이분이 지난 구일에 대한민국 미래혁신 포럼이라는 행사를 주최를 했는데 거기에 원 지사가 특별 강연을 나섰습니다. 보수 정치의 혁신을 강조하면서 중앙정치의 재개를 사실상 선언을 했는데 어, 인상적인 대목이 대선까지 가장 치열한 이 년을 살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어, 그리고 히딩크에 의해서 선택을 강요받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면서 간접적으로 어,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겨냥한 발언이 전국적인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아니, 대선까지 가장 치열한 이 년을 보내겠다고 하시면 과연 그 시간 동안 제주도정은 누가 치열하게 돌봐주실 것이냐고 지사님께 좀 묻고 싶습니다.
네, 뭐 탐나는 제주가 돌봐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어쨌든 뭐 발언도 거침없고 발걸음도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원지사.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역 도지사가 뭐 지역 현안은 너무 이거 뒷전으로 내팽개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럼요.
어, 과거에 공무원 음주운전의 경우 일벌 백 개 하겠다라는 그런 발언이 새삼스럽게 이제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행정시장 논란이 되다 보니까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행정시장 인사 참사 논란에 대해서는 지금 아무 말도 없고요. 어, 뭐 주요 도정 현안에 대해서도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는 게 많, 많습니다.
네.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도의회가 불편한 심기를 표출을 했습니다. 지난 구일 더불어민주당 제주도 의원 의원총회가 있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박원철 원내대표, 귀 막고 눈을 감은 도정의 모습이 안타깝다, 이렇게 촌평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네, 마이웨이는 개인의 자유이지만 도민들이 보기에 속도 위반이나 또 신호 위반은 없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저희 다음 키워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한 지붕 세 가족, 두 가족 될까입니다.
네.
이거는 도의회 내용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빠르시네요. <laughs> 네, 지금 도의회 구성을 보면요.
네.
크게 민주당 중심의 여권, 그리고 미래통합당과 정의당, 그리고 무소속 등의 야권. 이외에 제주에서 지금 전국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교육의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걸 표현, 빗대가지고 한 지붕 세 가족이라고 한 건데요.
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구일 더불어민주당 제주도의원 의원총회에서 다뤄진 중요한 사안이 또 하나 있습니다. 교육위원 존폐 문제인데요. 이게 다음 주 임시회에서 어, 정식으로 다뤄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아, 왜 그런고 하니 앞서 어, 도내 한 시민단체가 어, 이 교원 또는 교육공무원 경력을 지닌 사람만 출마할 수 있도록 한 제주도의회 교육위원 제도가 위헌이라면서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청구를 했는데요.
음. 네.
이에 헌법재판소가 제주도의회에 당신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라고 이렇게 의견 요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박원철 원내대표가 도의회에 통일된 단일 의견을 헌법재판소에 제출하기 위해서 의견 제시의 건을 발의를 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시민단체가 문제 제기를 한 부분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다른 지역 교육의원은 이천십사 년에 법률 개정으로 이미 폐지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제주도 특별법이 있잖아요. 이 제주도 특별법에 따라서 교육위원 제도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데요.
네.
어, 교육위원에 출마할 수 있는 자격 오 년 이상 교원 경력을, 어, 교원 경력으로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때문에 어, 교육위원, 이건 뭐 퇴직한 교육, 교장 선생님들의 어떤 전유물이라는 좀 부정적인 인, 인식과 어, 좀 그런 비평이 항상 존재했었거든요.
음. 있었죠. 네.
실제로 최근 세 차례 치러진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교육위원 열다섯 분을 살펴보니까 열네 명이 모두 퇴직한 교장 선생님 출신이라고 합니다.
음. 이런 비판이 나올 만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평교사 출신 교육위원이 한 분 계셨는데 혹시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누군가요?
네, 지금 교육감이신 이성문 전 교육위원이라고 해요.
어, 네.
그래서 어, 특히 이 년 전 지방선거에서 뽑힌 교육위원 가운데 아, 다섯 명 가운데 네 명은 선거도 없이 무려 무투표로 당선이 됐다고 하니까 어, 이런 어, 교육위원 제도가 무관심을, 어, 도민들의 어떤 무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지적, 어, 그래서 자격 조건을 넓혀야 한다는 취지에서 헌법소원이 제기됐다고 합니다.
네.
어, 저희가 마지막으로 도의회 내부 이야기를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또 의장 선출을 둘러싸고도 이 내홍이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구월 의원총회에서 참 민주당 의원들이 많은 걸 얘기를 했네요.
네.
회칙 개정안을 의결을 했는데요. 아, 사실 이때까지는 관례적으로 가장 다선을 한 도의원이 의장이나 이제 의장단, 그리고 이제 뭐 재선 같은 경우에는 상임위원장, 그리고 초선인 경우에는 이렇게 하는데, 어, 이, 이거를 누구나 의장이나 상임위원장, 초선, 재선, 다선 구분 없이 출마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항을 신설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게 전반기 원구성 당시 합의했던 내용하고는 좀 약간 달라가지고 이게 일부, 어, 의장으로 거론되는 분들이 좀 약간 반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어, 오늘 팡팡뉴스는 저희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소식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습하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식중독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 도내 한 어린이집에서는요, 제이 급 법정 감염병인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이 집단으로 발생해서 큰 우려를 낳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매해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이 식중독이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만큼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어, 다가오는 한 주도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